안녕하세요. 어, 최근에 제가 구매한 아이템들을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. <laughs> 어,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아이템들인데요. 뭐 옷보다 요거, 요런 소품 아이템들을 제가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어떤 거 구매했는지 좀 보여드리고 제가 너무 좋아하는 브랜드도 추천을 해드릴 겁니다. 네, 첫 번째로 구매한 건 바로 요거! 따다, 비비안 웨스트우드인데요. 요즘 비비안 웨스트우드가 다시 좀 약간 유행을 하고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. 그래서 이런 브레, 어, 베레모 많이 쓰시더라고요. 요즘에 울 베레모거든요. 요거 이렇게 해외 직구로 제가 구매를 했고요. 어, 이렇게 해외 직구로 구매를 했는데 언제쯤 제가 이거를 쓰고 좀 어디 나갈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네, 그래도 이렇게 좀 예쁘게 구매를 했고, 요 울 베레모랑 그리고 요거 손수건, 요 아이가 그냥 가격대도 되게 만 원대예요. 엄청 저렴한데 좀 이런 고급스러운 이런 손수건이 오니까 너무 좋더라고요. 그리고 요 아이가 활용도가 엄청 높아요. 했을 때 되게 좀 예쁘더라고요. 네, 그래서 저 이거 좀 자주 하는 편이고, 베레모는 솔직히 뭐 어디 좀 쓰고 나갈 데가 없어가지고 아직 한 번도 안 썼습니다. 구매한 지는 거의 뭐 한 달 좀 넘었나? 네, 근데 아직까지도 베레모 같은 경우에는 한 번도 사용을 못했어요. 택도 그대로 있고. 언젠가는 빨리 이걸 착용하고 어디 좀 여행을 <laughs> 가고 싶은 네, 그런 소망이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로 제가 구매한 거 또 보여드릴게요. 바로 오, 요거 저, 저 진짜 머리띠, 머리띠 너무 좋아하거든요. 머리띠 이렇게 이렇게 구매를 했어요. 근데 이 여기에 머리띠뿐만 아니라 요 귀걸이도 너무 예뻐가지고 귀걸이 하나, 네, 귀걸이 두 개도 같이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. 자, 어떤 머리띠냐면 첫 번째 머리띠 먼저 보여드릴게요. 제가 좋아하는 하스, 하스 브랜드라고 여러분 혹시 들어보셨나요? 하스 브랜드에서 딱 나온 머리띠인데 제가 너무 좋아하는데 한 작년에 제가 구매하고 너무 잘 쓰고 있어요. 요 머리띠 요렇게 카키 색깔로 돼 있었고, 네, 이거 진짜 잘 쓰고 있고, 요 귀걸이 있잖아요. 요 하트 귀걸이도 바로 하스 제품이고요. 이거는 사계절 내내, 어, 착용하기 좋고, 여름에는 조금 색깔이 어둡다. 여름 빼고, 네, 한여름 빼고 다 착용하기 좋고, 어떤 옷이나 같이 입어도 딱 예쁘고 제 얼굴형에 딱 맞게 이렇게 좀 잡아주는 느낌? 그래서 되게 요 아이, 이 머리띠 되게 좋아하고, 또 하스에서 구매한 요거, 제가 하스 브랜드를 워낙 좋아하니까, 어, 요 머리띠 사고 너무 좋아서 또 요 머리띠도 이번에 구매했어요. 이렇게 이거랑 여기 골드 하스로 포인트 준 게 너무 예뻐서 이거랑 여기 리본 귀걸이랑 같이 하려고 제가 구매를 했거든요. 이렇게 리본 귀걸이하고 같이 구매하면은 너무 예쁠 것 같아요. 한번 해볼까요? 이 하트 귀걸이도 하스 건데 뭐 진짜 알러지 같은 거 하나도 없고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귀걸이 착용해줬어요. 리본 귀걸이랑 네, 하스 블랙 머리띠 이렇게 써줬고요. 이것도 너무 예쁘다. 네, 요 아이도 되게 예쁜데 또 하스 예쁜 게 요거예요. 이 머리띠. 이 머리띠는 조금 약간 좀 뭐 나 차려입었다 라는 느낌의 머리띠거든요. 이것도 되게 여성스럽고 예쁩니다. 네, 예쁘죠? 이렇게 원피스, 블랙 뭐 원피스 같은 거랑 같이 입어줘도 너무 예쁘고요. 또 이번에 제가 너무 많이 착용하고 있는 머리띠가 있어. 더블유 컨셉에서 구매했고요. 요거, 요 머리띠입니다. 화이트 머리띠가 은근히 좀 코디하기가 좋더라고요. 그리고 예쁘나요? 뭔가 얼굴이 되게 화사해 보인다고 해야 되나? 이 머리띠 하나가 진짜 이 두께감도 딱 적당한 사이즈여서 제가 얼굴이 좀 큰 편이라서 좀 더 두꺼운 머리띠를 쓰면은 더 커 보이거든요. 근데 두께가 막 그렇게 두껍지도 않고 딱 적당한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입은 옷이랑도 뭔가 찰떡인 느낌? 너무 잘 어울리죠? 네, 이렇게 화이트 머리띠 제가 너무 좋아하는 머리띠고, 또 이렇게 기본, 그냥 요 아이는 그냥 기본 검 블랙이에요. 이것도 엄청나게 자주 씁니다. 제가 어떤, 제가 머리를 좀 푸는 걸 좋아하는데 막 정신 사납게 막 머리가 막 이렇게 막 앞으로 오고 이런 건 되게 싫어요. 이렇게 좀 뒤로 약간 고정되는 걸 좋아해가지고 그럴 때는 진짜 머리띠만한 게 없더라고요. 근데 이 그냥 이렇게 무지로 되어 있는 머리띠는 진짜 하나쯤 있으면 그냥 어느 옷이나 다 잘 어울리고 코디하기도 좋고 편하게 착용을 하고 있는 머리띠입니다. 다음 구매한 아이템은 바로, 하, 내가 양말을 이렇게 많이 샀나? <laughs> 할 정도로 이렇게 양말을 샀어요. 근데 중요한 거는 이렇게 양말을 샀는데 한 번도 안 신었다는 겁니다. 한 달 전에 구매를 했는데 oh my god! 진짜 이 양말도 되게 예쁘거든요. 이게 뭐냐면 유네미 삭스 해가지고 요즘 좀 유행하는 양말인가 봐요. 요건 한 달 전에 구매했는데 거의 이 주 넘게 안 와서 거의 삼 주차 때 왔던 배송이 지연됐던 상품인데 왔지만 아직 한 번도 <laughs> 신지 않았습니다. 너무 예쁜데 이 양말 요거 아이보리, 네, 아이보리 제가 양말을 너무 좋아해. 아이보리도 샀고 겨자도 샀고 아이보리 있으니까 왠지 겨자가 있어야 될 것 같고 겨자 있으니까 카키 있어야 될 것 같고 브라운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샀는데 아직까지 한 번도 신지 않았습니다. 아, 요즘 사, 그 니삭스 스타일이 계속 좀 뜨고 있잖아요. 약간 스커트에, 저도 스커트에 니삭스 양말을 신고 스니커즈나 뭐 신발 같은 거 약간 좀 예쁜 슈즈 같은 거 이렇게 같이 신어주려고 했는데 메리제인 슈즈 같은 거. 그런데 그렇게 신으려고 했, 입고 신으려고 했는데 막상 어디 나가지를 않으니까 하, 아무튼 이렇게 사놓고 보관 중인 양말입니다. 사놓고 자기 만족. 나 양말 너무 좋아해. 자, 다음 제가 구매한 거 보여드릴게요. 요거, 요거 구매했어요. 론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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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론론. 네, 아무튼 그 무신사에서 구매했거든요. 브랜드에서 구매한 이거 그 맨투맨입니다. 색깔이 너무 쨍해서 저 약간 요런 쨍한 핑크 안 받는 것 같아요. 제 얼굴 톤이 약간 쿨 톤인가? 어? 근데 또 귀여운 것 같기도 한데 이거는 제가 왜 구매를 했냐, 여기 니트에 바로 주름 스커트를 신고, 아 주름 스커트를 입고 요거 니삭스를 같이 신어주려고 샀거든요. 네, 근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? 요거 밑에 주름 스커트나 아니면은 어, 화이트 팬츠, 뭐 화이트 팬츠 아니면 뭐 반바지나 뭐 스커트, 청바지 다 잘 어울리는 아이템이라서 요거 샀는데 너무 예뻐가지고 이 브랜드에서 이 맨투맨이랑 또 요것도 구매했어요. 요거, 요 맨투맨도 요즘 이렇게 지퍼 이렇게 달려있는 거 좀 유행이잖아요. 요것도 구매했는데 예뻐가지고 쿠폰 할인 받아서 좀 저렴하게 구매를 했습니다. 무신사 하면은 쿠폰 쓰는 재미 있지 않나요? 뭐 등급, 등급 할인 쿠폰, 뭐 이달에 할인 쿠폰, 뭐 이렇게 쿠폰 쓰는 캐주얼 뭐 이렇게 쿠폰, 이런 쿠폰 쓰는 재미가 있어서 무신사에서 구매하는 거 좋아합니다. 요거 아디다스 이거 구매했어요. 너무 예쁘죠? 이거 구매하고 딱 두 번 신었습니다. 구매했는데 제가 이거를 구매하면서 어떻게 신을 거냐면 여기 니삭스에다가 이렇게 신으려고 구매했거든요. 이렇게 너무 예쁘죠? 여기에다가 반바지 한 번도 이렇게 코디를 한 적이 없어요. 근데 이렇게 꼭 신고 싶어요. 너무 귀엽지 않나요? 너무 귀엽죠? 요 아디다스 신발은 딱 보자마자 저건 내 거다 하고 샀어요. 이거 해외 직구했고 thyon 해외 구매 뭐 쇼핑몰에서 제가 구매했거든요. thyon. 배송도 되게 빨랐고요. 사이즈도 딱 맞고 요 아이 약간 고무 깔창이라서 그런지 엄청나게 편합니다. 착용감이 진짜 너무너무 편해요. 너무 편해요. 제가 여기 그리고 또 구매한 거 요거 요 아크로바 슈즈. 아크로바 슈즈 구매했는데 요 슈즈에는 제가 이 삭스를 신으려고 했거든요. 아직까지 못 신었지만 이렇게 꼭 신고 나가려고 해요. 근데 요 아크로바 요 디자인은 뭔가 발이 좀 불편해요. 아크로바 슈즈 하면은 다 너무 발도 편하고 신발 잘 신고 있긴 한데 요 디자인은 어 뭔가 좀 발이 좀 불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한 두 번 정도 신었는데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그 기모노 입고 약간 나막신 신는 느낌이에요. 나막신 신는 느낌? 아, 아크로바 어떡해. 약간 이건 좀 실망했어요. 착용감이 너무 불편해서. 내가 좋아하는 브랜드인데 이 디자인은 신발은 너무 불편해요. 그래서 이 디자인도 메리제인 디자인도 좀 편하게 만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. 음, 제가 구매한 아이템, 이번 달 구매한 아이템 좀 재밌게 보셨나요? <laughs> 네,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브랜드도 있고 약간 모르는 브랜드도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 일단 제가 너무 좋아하는 취향 저격인 브랜드를 소개해드렸습니다. 그러면 다음 영상에도 만나요.